자, 여러분 우리 수익으로 넘어왔습니다. 역시나 수익도 54쪽, 55쪽 겨우 네 문제예요. 우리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율에 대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보도록 할게요. 1번. 슬기는 100m를 달리는데 20초가 걸렸습니다. 이거 되게 짧은 시간 아닌가요? 잘 모르겠네요. 슬기가 100m를 달리는데 걸린 시간에 대한 달린 거리의 비율. 자, 문제 뭐라고 되어 있어요? 걸린 시간에 대한 달린 거리의 비율. 어떻게 적으면 되죠? 그렇죠.
걸린 시간분의 다음에 달린 거리.
이게 지금 우리가 구해야 할 비율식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할 수 있겠죠, 얘들아. 걸린 시간 몇 초예요? 네, 20초. 20초 분의 몇 미터를 달렸어요? 100m. 끝! 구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는 비율을 분수 또는 소수로도 나타낼 수 있다. 얘 소수로 나타내면 얼마죠? 네, 나뉘면 20에서 100 나누면 바로 나눠 떨어지죠. 바로 5 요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1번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2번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2번. 버스가 두 개 나오네요.
자, 빨간 버스는 180km 가는데 2시간이 걸렸고요. 파란 버스는 240km를 가는데 3시간이 걸렸대요. 이때 두 버스의 나왔네요. 걸린 시간에 대한 간 거리의 비율을 각각 구하고 어느 버스가 더 빠른지 알아봅시다.
우리는 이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비율 어떻게 구해요? 그렇지. 마찬가지로
걸린 시간 분의 얘가 기준 양이니까요. 비교하는 양인 간 거리.
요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자, 그럼 해봅시다. 빨간 버스는 걸린 시간이 뭐예요? 빨간 버스는 2분의 180이 걸렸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비율이 어떻게 돼요? 바로 나눠 떨어지겠네요. 180을 2로 나누면 90. 그래서 빨간 버스는 90입니다. 그 비율이. 그 다음에 파란 버스 한번 구해볼까요? 파란 버스는 240을 갔는데 3시간이니까 3분의 240이죠. 자, 거리는 더 길게 간대. 비율은 어떨지. 240을 3으로 나눌 수 있죠. 그래서 얼마? 바로 80이 나옵니다. 파란 버스는 80이에요. 그렇다면 더 빠른 버스는 누구예요? 그렇죠. 비율이 더 높은 바로 빨간
빨간 버스.
버스가 더 빠른 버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 둘 다 이렇게 딱 나왔어요. 시간당 가는 거리가 빨간 버스는 90이고 파란 버스는 80이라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더 빠른 버스는 빨간 버스입니다. 자, 이렇게 2번까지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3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3번. 두 마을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각각 구하고 두 마을 중 인구가 더 밀집한 곳은 어디인지 알아보세요. 자, 지금 두 마을 어디랑 어디랑 나와 있어요? 네, 행복마을 하나 나와 있고요. 기쁜 마을 하나 나와 있네요. 둘 다 행복하고 아주 기쁜 마을인가 봐요. 그리고 어떤 비율? 두 마을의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 이러면은 비율식 어떻게 되죠? 그렇죠.
넓이 분의 얼마? 인구 비율.
인구 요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식은. 자, 그럼 요걸 기준으로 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어디가 더 인구가 밀집했을지 볼까요? 얘는 5분의 7500. 아, 표가 아주 쉽게 나왔어요. 그냥 여기서 짝대기만 이렇게 하나 그으면 바로 되는 그런 문제가 됐네요. 자, 요거 어떻게 되나요? 7500 나누기 5 하면 얼마가 되죠? 계산기로 해도 되고 직접 해봐도 괜찮습니다. 결론은 얼마가 나오죠? 그렇죠. 바로 1500이 나옵니다. 직접 해봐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기쁜 마을은 3분의 6300. 얘는 얼마가 나오나요? 3으로 바로 나눠 떨어지네요. 바로 2100. 자, 그렇다면 행복마을은 비율이 1500, 기쁜 마을은 비율이 2100. 누가 더 인구가 밀집하죠? 네, 그렇죠. 바로 기쁜 마을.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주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자, 4번으로 갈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두둥.
슬기는 물에 포도원액, 포도주스 먹으려나 보다. 포도원액 150ml를 넣어 포도주스 300ml를 만들었고요. 연수는 물에 포도원액 180ml를 넣어 포도주스 450ml를 만들었습니다. 연수가 많이 먹고 싶은가 봐요. 두 사람의 포도주스 양에 대한 포도원액의 양의 비율을 각각 구하고 누가 만든 포도주스가 더 진한지, 포도 맛이 더 진하게 나는지 알아보세요.
얘들아, 포도주스 양에 대한 포도원액의 양이니까 어떻게 돼요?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그렇죠.
포도주스가 기준 양이 되고요. 비교하는 양은 포도 원액.
이죠. 요렇게 식을 세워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슬기 거 식 어떻게 나타내죠? 포도주스 양이
슬기는 요렇게. 그 다음에 연수는 요렇게.
자, 슬기부터 슬기는 여기다 바로 적어줍시다. 포도주스 분의 포도원액 300 분의 150이죠. 자, 얘 오, 바로 나눠 떨어지네요. 어떻게 돼요? 네, 바로 2분의 1입니다. 얘 소수로 적으면 2분의 1은 바로 0.5, 1의 딱 반이니까요. 그 다음에 연수는 어때요? 연수는 포도주스가 450, 그리고 포도원액이 180. 이거는 뭐로 나눠 떨어지죠? 한번 해볼까요? 한번 직접 해봅시다. 얘는 바로 나눠 떨어지지 않는 것 같으니 400, 450분의 180. 우선 0 날라가고 그러면은 45분의 18. 얘는 9로 나눠 떨어질 수 있겠네요. 9로. 그러면은 얘는 5, 얘는 2. 그래서 정답은 5분의 2. 자, 5분의 2. 5분의 2는 소수로 나타내면 그렇죠. 10분의 4가 돼서 0.4가 됩니다. 자, 그러면 슬기가 더 진한가요? 연수가 진한가요? 얼마 차이는 안 나지만 슬기가 비율이 훨씬 더는 아니고 0.1 정도 높죠. 그래서 슬기가 만든 포도주스가 더 진합니다. 이렇게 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비율은 이렇게 분수로 나타내도 되고 소수로 나타내도 되는데요. 이왕이면 소수로 나타냈을 때 그 비율의 크기가 훨씬 더 비교하기가 쉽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우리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수익을 통해서 확인해 봤어요. 지금까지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백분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